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점심인데?
좋은 점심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푹 자고 지금 오후 1시 39분인데 환전을 하러 갑니다. 그랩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 한시장 옆에 손하라는 금은방 가서 바꿀 것 같아요. 거기가 제일 잘 쳐준다 해가지고. 일단 오늘 계획은 환전을 하고 쌀국수 하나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썬월드 가서 놀이기구 타기. 그리고 뭐 저녁에 이제 밥 먹고
밥 뭐 먹지?
뭐 마사지 받고 돌아오지 않을까 집에.
저녁밥을 생각해놔야겠다.
저밥. 이런 데는 겁난다고 멈추면 안 돼요. 그냥 쭉 가야 됩니다. 믿고. 어차피 알아서들 피해가기 때문에.
건너가자. 몇 분이 돌아가셨다는데?
몇 분이 돌아가셨다고?
앞만 보고 가다가?
그럼 논란이 있겠는데, 내 말에?
항상 조심해야 돼.
Sorry. No. No.
Korea.
1048? 하면 되나?
100 đô la 260, 262만 đồng bagi HP.
Yeah. Yeah.
Chờ 20 kamera.
Yeah.
40, 5만, 10만, 8만 đồng.
Yeah.
그렇지.
Thank you. 확실히 경기도 다낭시라 그런지 한국인이 진짜 많구만.
진짜 너무 많은데?
내가 한
나트랑이랑 호치민 갔을 때보다 훨씬 더 많아.
6년 전에 갔을 때는 그때 막 뜨고 있었나? 막 그래가지고
그때도 그런 닉네임이 있었나?
한국 사람 맞아.
경기도 다낭시라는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거야. 지금은 뭐 그냥 한국인데?
경기도에 딱 요 정도 계셔, 한국 분들이.
<laughs> 아, 그래?
네, 날씨 너무 좋은데?
아, 따뜻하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꼭 모으고 있다.
맞아요. 먹고 있지.
요거 하나, 요거 one, one, please.
콜라 이런 거 안 먹을래요?
아, 먹자. 음료수 drink가
Two cola.
제로?
Zero.
제로?
아, 제로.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Zero.
제로. 이게 제로라는 뜻인가 봐.
Lemon. Zero lemon.
Yeah.
Very good.
Very good. Thank you. Come on. 이게 치킨이고요. 이게 소고기.
그냥 딱 깔끔한 맛이다. 실린가? 저는 지금 다낭의 유명 관광 코스이죠? 핑크 성당에 왔습니다. 6년 만이다, 6년 만이야.
6년 만에.
응. 덥긴 덥다, 형.
어, 덥네.
<laughs> 덥네.
아, 근데 그렇게 덥진 않아.
한번 둘러볼까요?
우리가 국물 있는 뜨거운 거 먹어서 그렇지.
나쁘진 않아?
덥진 않아.
어, 나쁘진 않아. 선선하네, 이제.
아, 열려있진 않네.
옛날에 열려 있었는데.
아, 진짜?
아닌가? 그늘 들어오면 형 완전 선선하네.
습한 게 없어.
그러니까 습한 게 없다.
이랬어? 원래?
기억 안 나요, 솔직히. 뭐야, 이거? 마리아.
아베 마리아.
노래 하나 부르고 싶은데 참다.
어, 예, 크나. 아베 뭐. 저 나라.
다 봤다, 형. 아, 기억이 뭔가 스멀스멀 난다.
스멀스멀 나?
응. 내 잊고 있던 그 기억들이.
이거 속에 그래?
응. 아, 맞아, 맞아.
아,
그때 밤스랑 여기 감스트랑 먼저 가요.
암스트?
어, 있네, 콩. 콩 하고 있네. 나? 그럼 무조건 그거지.
콩카페지.
어, 코코넛 커피 스무디.
그치?
밖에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
아, No.
No. 코코넛 커피.
오랜만이구만.
달다 달아. 이게 여행이지.
빨리 타세요.
진짜.
짠.
Yeah, sunworld.
아, 써널.
와, 확실히 형 액션캠이 날씨가 좋으면 완전 예쁘게 나오네.
응, 어우, 뭐야, 그러네. 하늘 지금 미쳤어.
그니까.
이것도 정면 컷 한번 찍어줘야지. 아니다.
사람이 형 없는 것 같은데? 저 팔로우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형, 뭐 귀신의 집도 있네.
아, 저 뭐야? 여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는 거 같아.
Buy ticket.
예, 티켓. 아, 예.
One. Do you want scary house? Haunted house?
아, no.
No haunted house.
예. 아, 이 맞네, 형. 그거.
It's today 1, 2, 2 p.m.
아.
Hanake 2K ante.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진짜 재밌는 건데, 이거 형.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is open time.
아, 오픈 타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오케이.
Then we open half past 5.
찍어놓자. 아니, 이제
얼마나 또 신나게 놀라고?
붙어있지 말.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thank you.
Chị để vòng tay đâu chị? Chị để vòng tay. Trong cát hả?
가방을 보여줘야 되나? 아유. 아, 그래, 이거야, 형. 어? 아, 형.
이게 재밌는 왜?
왜 여기 있냐, 이거?
왜?
이거 원래 안쪽에 있었는데?
너가 다른 데로 들어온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일단 독수리 요새 한번 때리고.
어허. 일단 때려.
아, 밤스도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셋이 왔었으면 뭔가 재밌었을 것 같은데.
빰 쏘면 재밌을 것 같아.
그니까 밤스 왜 안 오냐?
이거 닫은 거 아니야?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우리 둘만 탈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너 키 돼?
진짜. 예. 진짜. 예. 좀 기다렸다 타나?
Yeah, please wait 5 minutes.
5 minute?
아, 오케이.
Yeah.
따로 탈까? 아, 이거 따로 타는 건가 봐.
같이 타야지, 이거 따로 타.
어, 들어갔다.
예. 전 이거 타고 오겠습니다. 만약에 다낭 썬월드 오시는 분 계시면 이거 무조건 타보세요. 진짜 너무 재밌어.
독수리 요새.
독수리 요새 같은 거. 진짜 재밌다, 이거.
얘 코브라 요새네.
진짜 재밌어요. 이거 한번 꼭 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거 먼저 타가지고 이제 다른 게 재미없을 수도 있어.
아, 그럴 것 같아.
이게 5번으로 가는 길은 아니겠지? 아, 형. 이것도 기억나. 이거 밤스랑 기다리다가 어떤 어린 놈이 새치기 했던 기억이 나.
야, 맞다.
근데 우리 뒤에도 한국인이셨거든?
이거 재밌어, 이것도. 응.
욕 엄청 했어. 약간 런던이구나.
런던 가봤어?
안 가봤죠? 그 런던 다들 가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는 거 막 있잖아.
아, 런던 베이글?
런던 메인. 근데 사람들이 그냥 저것만 타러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
킹코브라?
아니, 저 선코브는 없었고, 저 관람차.
그냥 빈펄월드.
빈펄월드 가서 탔잖아.
어.
그거보다는 안정감이 좀 많이 떨어져요.
아, 거기는 되게 안정적이지.
응. 나 저거 타고 약간, 관람차가 좀 무서운 거구나. 약간 느꼈어.
조심해야 돼. 이것도 안 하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러면 킹코브라 16번 탈 수밖에 없어.
꼭 뽑을 수밖에 없어, 이러면.
응.
계속 기다리면서.
이러면 혼내줘야 돼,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런 거면 직원들 그냥 다 퇴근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조작하는 방법만 알려주면 우리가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하는데 숨어 계시나? 약간 우리가 오면.
아, 그치, 그치. 오면은 할 수 있어.
아, 이거 말고 약간 더블락 스핀 같은 느낌의 기구 하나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한번 멈췄었는데.
일단 이거 타자.
그래, 그래. 뭔데 이건?
몰라, 여기 사람들 줄 서 있길래.
줄 서 있으면 타야지. 진짜.
Can I ride on here?
탔는데 이건 좀 귀엽습니다, 그냥. 애기들이 타는 것 같아요. 주말에 오는 게 좋겠다, 이거는.
아, 토요일날 왔어야 됐네.
이렇게 안 할 줄 몰랐네. 금요일도 근데 너무 한국을 생각했나?
한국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많잖아.
아, 그렇긴 하네. 약간 쇼핑몰 하시는 분들 같구나. 아주 잘 됐으면 좋겠네. 저희는 다시 퀸 코브라로 가고 있습니다. 돌고 돌아 퀸 코브라. 진짜.
Are you ready?
Yeah.
Let's go.
완전 먹을 거 거리네.
그러니까 주말에 밤 되면은 좀 사람 북적북적하고 재밌긴 하겠네.
응. 어.
원래 여기까지 줄 서 있다 이런 거.
그런 거 같아. 진짜
뭐 어디 타나 상관없어.
그럴 것 같긴 해. 세상 걱정 없고 인생 사는데 뭐.
그것도 걱정 없잖아.
어? 그분도 있다. 이쁜데 형 여기?
그러니까
진짜.
Chào.
형? Who are you? 어떻게 전화하셨지 나한테? <laughs> 끊으셨어. 저녁 되니까 더 이쁘네.
불 켜고 그러니까.
응. 뭐예요?
예상.
응?
예상 밥 먹어?
아, 이거 나야?
예상.
진짜. 예. 잠깐만.
아, 여기야?
어?
게임장.
여기였나? 아, 그랬던 것 같아.
하신다 같이 걸리는.
어, 뭐야? 저분 여기 있으면 진짜 여기 계시네?
<laughs>
예.
Can you please play?
아, 배우신 분이네. 배우신 분이야. 멕시티. 진짜. 네.
팀원들끼리 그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머리가 미친 듯이 딱 졌네.
응.
예쁘겠다 그래도 야경은.
지금 딱 좋은데?
좀 더운데?
시원하다 생각하면 시원해.
아니 근데 그때보다 약간 안정감이 좀 더 더해진 느낌 같아.
어.
야, 꼭대기. 근데 완전 도로 이쁘게 깔렸다 저기.
그러니까 발전이 어마무시하게 됐네.
근데 다낭은 그럴만해. 아마 원화랑 외화를 엄청 벌어들일 거야.
응. 아, 그치.
베트남이 우리나라 경제를 따라잡는 날이 올까?
오긴 오겠지.
와요?
올 수도.
안녕 선월드. Goodbye 선월드. Xin chào 선월드.